영국 현지 시각 2025년 7월 3일 새벽 영국 일간지 데일리 메일의 마틴 로빈슨, 마이클 퍼벳 기자 보도에 따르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공격수 디오구 조타가 스페인 북서부 사모라 인근 고속도로에서 차량이 도로를 이탈해 전복되고 화재가 발생하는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조타는 동생 안드레 조타와 함께 차량에 탑승 중이었으며 사고 당시 조타가 운전하던 람보르기니 차량은 앞차를 추월하던 중 타이어가 터져 전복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응급구조대가 출동했으나 두 사람 모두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나 조타는 리버풀의 우승으로 가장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있었고 사망 약 2주 전에는 결혼식까지 올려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한편 2025년 7월 6일 에펨코리아 이용자 CL님은 조타 선수의 장례식에 불참하고 인플루언서 행사에 참석해 논란이 된 리버풀 소속 루이스 디아스 선수에 대한 게시글을 업로드했습니다. 게시글에 따르면 디아스는 장례식 대신 행사에 참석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의 사진을 개인 SNS에 올렸고 인플루언서들과 웃고 즐기는 영상도 퍼지며 많은 이들의 불쾌감을 샀습니다. 특히 조타는 2023년 디아스의 아버지가 반군에 납치됐을 당시 골 세리머니로 디아스의 유니폼을 들어 올리며 위로했던 만큼 팬들의 실망은 더욱 컸습니다. SNS에서 비난이 이어지자 디아스는 당시 올렸던 인스타그램 스토리들을 삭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티즌들은 포르투에서 뛸 때 디아스가 임대해 살던 집이 조타 명의였고 리버풀 이적 확정 후 남은 6개월 계약을 조타가 깔끔하게 처리해줬었다. 파티에 간 것도 그렇지만 굳이 그걸 SNS에 올린 건 이해하기 어렵다. 납치 사건 때 구단 지원도 많이 받은 디아스 가족이 조타 장례식으로 인해 미뤄진 프리시즌 기간에 자국에서 파티하며 아들과 틱톡을 찍는 모습이 어이없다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2025년 7월 7일 에펨코리아 이용자 페이드님은 조타의 사망 소식을 접한 뒤 장례식 이전에 있었던 디아스의 인터뷰 내용을 게시하여 확산되었습니다. 디아스는 콜롬비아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조타는 리버풀 적응을 도와준 고마운 동료였고 그의 죽음은 너무 큰 슬픔이었다며 비통한 심경을 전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장례식 대신 인플루언서 축구대회를 나가면서 저런 말을 한다. 저 인터뷰를 하고 틱톡 영상을 찍은 거냐 등 추모의 진정성을 두고 의문을 제기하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힘든 시절 자신을 도왔던 동료의 비보를 대하는 태도, 과연 어디까지가 용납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